간단히 영국 의대 파운데이션 입학 타임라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국 의대 파운데이션은 사실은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고 뭐 이런 것보다도 어떻게 타이밍을 맞추느냐 이게 더 중요하거든요. 그리고 어떤 준비를 하고 가느냐 왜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타임라인이 굉장히 좀 중요해서 조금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입학 준비는 앞서 보셨던 것처럼 1년 전에 준비하는 게 굉장히 좀 낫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지원서를 먼저 보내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맞는 학교들을 좀 지원을 하고, 왜 이렇게 해서 빨리 그저 IELTS 점수, 그 다음에 personal statement, 그 다음에 학교마다 인터뷰가 필요하니까 인터뷰 준비, 왜 이렇게 해서 1년 전쯤에 거의 대부분 좀 완료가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학생들이 좀 기회가 있고요. 그래서 지원을 하게 되면 물론 이제 지원하기 전에 뭐 그 전부터 알아보고 뭐 그렇게 해야겠죠. 그래서 영어 점수라든지 자기소개서, 그다음에 심지어 인터뷰 뭐 이런 것들이 쉽게 되지는 않겠죠. 그래서 일단은 빨리 지원하는 거 이걸 가장 좀 추천을 해드리고요. 그다음에 만약에 지원해서 9월에 파운데이션 입학을 한다라고 하면 UCAT이라는 그 시험을 봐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카디프, 버밍엄, 세인트 앤드루스 왜 이런 학교들은 UCAT을 요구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UCAT 지원을 UCAT 준비를 바로 해야 돼요. 그래서 9월 파운데이션 입학하기도 전에 UCAT 시험을 좀 봐야 되고요. UCAT은 뭐 7월에서 9월 사이에 걸쳐져 있거든요. 그래서 보통 7월이나 8월 정도 봐야 그 결과를 가지고 또 입학을 하거든요. 그다음에 심지어는 어떤 학교들은 UCAT 점수가 높지 않으면 바로 또 거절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 굉장히 좀 준비를 좀 잘 해야 되고요. 그리고 파운데이션 시작을 9월에 하게 되면 수학, 그다음에 생물, 화학 주로 이렇게 배우거든요. 물론 파운데이션이기 때문에 중간에 EAP라든지 왜 이런 것들을 배우고요. 그다음에 학교마다 조금 다른 왜 이런 부분이 좀 있거든요. 샌 앤드루스에서는 medicine 관련된 그런 전공을 또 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좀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수학, 생물, 화학 이렇게 배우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배우면서 보통 일부 학교들은 BMAT 시험을 좀 보는 학교가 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BMAT 시험을 다른 걸로 좀 UCAT으로 이제 대체하거나 다른 시험이 좀 있을 수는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브라이튼하고 서섹스가 왜 파운데이션에서는 그렇거든요. 하지만 일반적으로 UCAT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유클란이라든지 인투 런던은 UCAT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3월 전후에는 모든 학교들이 인터뷰를 하게 돼요. 본격적으로 의대 1학년 입학을 할 때 하기 위해서 인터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준비를 계속 의대 파운데이션을 오퍼를 받고 나서 계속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저희 웹사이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계속해서 인터뷰 트레이닝을 하고 있거든요. 저희 학생들 의대생을 데리고 의대 트레이닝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의대 합격률을 좀 높이는 거고요.
그다음에 6월 정도에는 의대 파운데이션이 좀 종료가 되고요. 그래서 수학, 과학, 생물이 최종 점수를 좀 맞춰야 되고요. IELTS 점수 맞춰야 되고요. 그다음에 UCAT 점수를 맞추면 됩니다. 그래서 한국에서 7월, 8월에 비자 신청을 하고 9월에 영국 의대에 입학하게 됩니다.